조금 숨 돌리자. 후. 좋아, 다시 가자. 아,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 찾았다. 여기. 쭈르르르 콰당. 아이쿠, 넘어졌어요. 쭈르르. 구독과 좋아요. 그대가 나로 인해 너무 많이 울지 않기를 바랍니다. 눈물이 그대의 몫이 되기 원치 않아요. 차라리 그대의 외로움을 울게 해주십시오. 나는 이제 맘 편히 그대를 지켜볼 수 있는 곳으로 가니 내가 흘린 눈물들은 그리 버겁지 않을 것입니다. 부디 그대를 사랑한 생 너무 버겁지 않길 행복하시길 빕니다. <laughs> 여러분들 손 씻으세요. <laughs> 코로나 조심하세요. 손 씻으세요, 여러분들. <laughs> 랜선 감염 조심하세요. <laughs> 조심하세요, 랜선 감염. 단지 손 씻나요? 당연히 씻어야죠. <laughs> 방금도 화장실 갔다 와서 씻었어요. 흔하디 흔한 흑염룡 가지고 허세 부리긴 어설프게 용의 모습과 비늘 따라 했다간 한방에 골로 가는 수가 있어. 흑염룡은 약해 빠졌지만 세상을 정복할 나는 내 안에 폭염룡과 같이 자비롭지 못하거든. 죽고 싶지 않다면 내 눈을 바라보지 말거라. 하찮은 인간들이여. 내 눈에 깊고 어두운 심연에는 그 무엇보다 위험한 것이 숨어 있으니까. 여봐라.
야, 하지마.
단대공주님이 명한다. 내 앞으로 지금 당장 쪼꼬우유를 대령해라.
그만해. 그만해.
쪼꼬우유를 대령하라 하지 않았느냐? 잉, 단대공주님은 쪼꼬우유 마시고 싶어. 쪼꼬우유 마시고 싶다고요. 쪼꼬우유. 갑자기 잠이 오네요. 기상나팔이 필요합니다. 빠빠빠빠빠빠빠라빠빠 빠빠라빠빠라빠빠빠 빠빠라바 빠빠빠. 원유 안녕. 따나. 제가 뭐만 하면 다 감미롭다고 해가지고. 빠빠빠빠빠빠빠라빠빠빠빠라빠빠라빠빠빠빠빠 빠. 음을 모르겠다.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알고 가신대.
치킨씨 민원.
배그 하실래요님 1,000원 감사합니다. 치킨씨 민원이요? 민원? 민원을 넣으신다고요? <laughs> 민원이요? <laughs> 민원이요? 1,000원 감사합니다. 민원이요? 아이 깜짝 놀랐잖아. 치킨씨 민원이면 안 하지. 짜부 올라오고 짜부 올라오고 짜부 올라오고 짜부 올라오고 짜부 올라오고 짜부 <laughs> 올라오고 <laughs> 짜부 올라오고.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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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평생 같이 하기로 했잖아. <laughs> 아, 웃겨. 아, 망상 버튼 오프. 아프다면서 뭘 또 쓸데없는 짓 하고 있어. 누워있어. 죽 사올 테니까. 가만히 누워서 쉬고 있으라고. 누나, 자? 누나, 난 누나랑 있으면 심장이 너무 아파. 누나도 그래줬으면 좋겠어. 사랑해, 꿀단지. 내 할 말 있다. 난 니 억수로 좋아한다. 니만 보면 얼굴하고 귀가 빨개질라 그러고 아주 니만 보면 미치겠다. 근데 왜 그렇게 눈치가 없나 이가시나야. 네 옆에 딴 남자 있는 것도 마음에 안 들고 질투난다 진짜. 딴 데 가지 말고 내만 보고 내 옆에만 있어라. 알았나? 사랑한대.
짜요 짜요 만나눈 짜요 짜요. 나 완전 짜요 짜요 많이 먹을 건데 짜요 짜요 사주면 안 돼? 우리 이쁜이 요짜 요짜 짜요 짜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많이 부족한데. 많이 사줄. 짜요 짜요 맛있는 짜요. <laughs> 맛있게 먹을게. 짜요 짜요나 요짜 요짜 뭐 고를래? 나는 짜요 짜요 맛있게 먹을래. 쩝쩝쩝쩝 맛있게 빨아먹장.
어? 영상 다 보셨어요? 그럼 이것도 보고 가실래요?